마 자야 자야 분답다. 빨리 앉아라. 아씨.
미안. <laughs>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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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혜지랑 먹을게요.
언니 있잖아요. 빡성민이가요. 이거 얘기해도 돼?
얘기해 얘기해. 뭔데? 얘기해.
아유 어제 아유 됐다. 말하지 말자.
아, 혜지야, 그런 거 말하지 마. 방송에서 그런 거 말하면 또 어? 이건 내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 너가 욕먹어. 꼴도 보기 싫어. 아, 우는 거 꼬라지 보기 싫어. 아, 그냥 치킨 먹을게요. 예. 왜 왔어? 울면서 나갔잖아 네가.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진짜 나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울지 마! 꼴도 보기 싫으니까.
애기도 먹고 싶어.
혜지도 먹고 싶어?
미안해요.
먹을게요.
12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루루 일린 혜지야 잠깐만. 아이고 이 마른 땅에 아유 오아시스가 따로 없습니다. 아유 에드벌룬 한 개.
나 진짜 먹어도 돼?
오빠이베다해님 에드벌룬 1개.
먹어 먹어 먹어
나도 먹어도 돼?
이미미님 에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먹어 먹어. 혜지야 먹어도 돼. 먹어.
고마워.
먹어. 왜 그래? 먹어.
네가 나한테 먹지 말라 그랬잖아.
씨발 아니 지야 방송에서 자꾸 그러면 이거 네 얼굴에 네가 먹칠하는 거야.
놀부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빡성민 침 좀 튀지 마.
아니 그냥 먹고 있는데 뭘 또 침을.
부모님한테 못 배웠어?
혜지야 방금 뭐라 그랬어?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혜지야 이거 좀 뜯어줘. 혜지야 이거 좀 뜯어줘. 꺼져. 혜지야 밥맛 떨어져. 혜지야 밥맛 떨어져. 그만해 진짜.
밥맛은 내가 더 떨어져. 어떤 여자가 너랑 같이 살아주겠어?
너 없어도 나 또삐랑.
너 또 또삐 얘기했어? 이 씨 새끼가.
아 씨발 또삐랑 만나는 건데.
애들도 밥 먹고 싶어.
먹어.
네, 오빠. 오빠, 그런 경우는 아유 진짜. 오빠 통화 2시간째. <laughs> 오빠.
아니 혜지야, 누구랑 통화했어?
나는 오빠 뭐 연애 상담해줘서.
아는 오빠랑 2시간이나 통화해? 빨잖아!
아, 근데 이러면 여자가 너무 불쌍한데.
그러니까.
<laughs> 형님들 조크입니다.
이거 표현해볼래?
조크입니다.
조크야 조크.
아, 조크예요.
제가 좀 MSG 많이 쳤어요.
네, 일부러 웃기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빡성민 어제 있잖아요. <laughs> 자비하다 저한테 걸렸어요. <laughs>
혜지야, 그런 거 말하지 말라니까.
아, 재밌잖아.
그럼 나도 다 말한다.
말해.
내가 참을게.
맨날 지가 재밌대. 병신 같은 새끼.
뭐라 그랬어 방금?
할 줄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병신 같은 새끼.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너한 또 따라해볼 사람 없나?
다른 사람?
응.
햄버기가 2명이라면.
햄버거 2명?
네.
치킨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둘이 바꿔서. 오케이. 역사라! 아, 김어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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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